오늘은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자주 관심을 가지는 세 가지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주제는 자기 개발과 성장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지, 그리고 개인적으로나 직장에서 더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죠. 다음으로 중요한 주제는 감정적인 지원과 공감입니다. 인간관계에서 감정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때 가장 큰 바람은 그 감정을 이해받고 공감받는 것입니다. 세 번째 주제는 가족과 인간관계입니다. 우리의 첫 번째 사회적 관계는 가족에서 시작됩니다. 가족 내에서의 갈등이나 자녀 양육 또는 부모와의 관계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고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주제는 우리의 일상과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. 여러분은 어떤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느껴지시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